오빠, 하이브리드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일본차 쪽으로 많이 알아보시더라고요.
어? 응. 응. 하이브리드를 일본 차로 본다? 일단 기본적으로 차를 좀 아시는 분들이겠지. 근데 확실히 기술력이 일본 하이브리드가 진짜 좋다라고 많이 느끼는 게, 일단 전 세계에서 하이브리드를 가장 먼저 개발한 나라가 일본이잖아. 그, 그 기술적인 노하우가 생각보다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쌓여 있거든. 근데 기억에 일본에서 하이브리드가 처음 나온 게 한 삼십 년 정도 됐을 거야. 그럼 삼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기술력을 그쪽에서 쌓아놨겠어.
음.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하이브리드를 보시는 분들은 일본 차에도 관심이 있어 하시더라고.
근데 하이브리드는 국산으로 봐도 가격이 비싸니까 일본 하이브리드랑 국산 하이브리드 가격 차이가 많이 나나요?
응, 응, 응. 브랜드별로 조금 다른 것 같아. 그러니까 중고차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렉서스는 국산 하이브리드보다 중고차로 봤을 때 더 비싸. 근데 혼다 그리고 도요타 이런 브랜드는 국산 하이브리드랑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나. 거의 비슷해. 그리고 국산 하이브리드보다 일본 브랜드지만 더 싸다. 이런 브랜드가 인피니티. 어, 인피니티는 하이브리드여도 국산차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거든.
그러면 일본 차로 하이브리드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일 싸게 살 거면 인피니티를 보시는 게 낫겠네요.
음. 가격적으로만 접근했을 때는 인피니티가 무조건 일 등이긴 하지. 근데 인피니티가 실제로 타보면 하이브리드를 그렇게 못 만들지 않아. 꽤 괜찮게 만들어, 인피니티도. 그러니까 인피니티가 지금 국내에서 철수를 해가지고 이 브랜드가 좋은 브랜드야 안 좋은 브랜드야 이렇게 감이 없으실 수는 있는데, 인피니티가 렉서스급의 럭셔리 브랜드로 국내에 들어왔었던 거란 말이야. 그래서 실제로 기술력도 꽤 괜찮고 어, 타봤을 때 만족도도 꽤 나오고 가격도 저렴하고 어, 그런 편이지.
그럼 많은 분들이 일본 하이브리드 기술력을 믿고 타시니까 오늘 최대한 저렴하게 한번 보여주세요.
응. 인피니티로?
네.
인피니티에서도 하이브리드가 뭐 종류가 여러 대가 나오니까 그 중에서 뭐 가장 괜찮아 보이는 그런 차를 한번 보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웬만한 국산 하이브리드 모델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일본 인피니티의 중형급 하이브리드 세단 큐 오십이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스포츠성도 상당히 좋은 모델이고 실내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무엇보다 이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 디자인으로 유명했던 모델이에요. 천만 원대로 구매 가능한 큐 오십 하이브리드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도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육 개월 만 킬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식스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팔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 세 군데 있는데 교환 부위는 운전석 앞쪽 휀다, 그리고 뒤쪽에 트렁크, 트렁크 아래쪽에 리어 패널, 교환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인피니티 큐 오십 에스 하이브리드 블루 스포츠 센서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 디자인이 수입 중형급 세단치고 굉장히 좀 스포티하면서 공격적인 디자인을 사용했던 모델이죠. 연식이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는 모델이다가 실제로 육 개월 만 킬로 보증이 가능한 연식이 꽤 괜찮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일반 세단 등급에는 들어가지 않았던 body kit이 전면부 그리고 후면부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안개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로 보실 수 있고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하이브리드라고 이렇게 순정 레터링 보실 수 있고 블랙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사이드 미러도 블랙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선루프가 있는데 뒤쪽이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에요. 루프 스킨 작업을 통해서 black and white 작업이 끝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가 꽤 괜찮죠. 복층으로 위쪽에도 미디어 창이 들어가고 아래쪽으로도 들어가는데 위아래 역할은 조금 달라요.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시트 관리 상태, 깔끔한 유지 관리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 조수석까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체급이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도 작지 않아요. 패밀리카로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순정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은 살짝 협소해요. 최근에 나오는 일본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바닥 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트렁크 공간을 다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대신에 이제 가격이 그만큼 더 비싸졌죠. 이 당시에 일본 하이브리드를 보게 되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배터리 적재 공간이 따로 필요하기 때문에 여행용 캐리어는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리어 디자인도 굉장히 스포티하죠. 블랙 베젤 작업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를 포함을 하고 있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디퓨저까지 이렇게 일반 세단 등급에는 들어가지 않는 디퓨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인피니티 큐 오십이라고 하는 모델을 저도 이 하이브리드 모델 말고 디젤 모델로 운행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일단 외관 디자인이 얼핏 보면은 마세라티 모델들이랑 되게 비슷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무엇보다 이 주행 질감이 되게 스포티해요. 그러면서 이 핸들의 그립감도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공인 연비는 십이 킬로미터 정도 찍혀 있지만 실연비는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사운드 패키지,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전방 추돌 감지 센서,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선루프, 위쪽을 통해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제어가 가능하고요. 아래쪽 미디어 창을 통해서는 차량의 전반적인 정보 표시를 할 수가 있고요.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디아이에스, 차량의 모드, 엔진 스타트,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이만 이천구백이십팔 킬로미터, 십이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요즘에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워낙 강세가 있기 때문에 이 하이브리드의 본고장으로 불리는 나라죠. 이제 일본 하이브리드 차량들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다, 이런 분들이 많이 늘어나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일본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고 국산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지만 매물 가격이 비싸요. 옆에 보이는 인피니티 큐오십이라고 하는 모델은 웬만한 국산 하이브리드보다 더 저렴한 금액으로 하이브리드를 경험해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가격은 천오백오십, 천오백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